너 너랑 이제 말 안 해.
아니 그게 아니라.
그게 뭐야.
여기 오는 공간 아니야. 알겠어, 미안해.
됐어요? 은지 별로 안 좋아하면서 왜 그래? 말 시키지 마.
은지 선배님. 은지 선배님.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에 왔다. 이렇게 차, 아, 예. <laughs> 아니, 차키가 없어. 아니, 나 진짜 갈라 그러는데 진짜 차키가 없어, 차키가.
아! 왜 이렇게 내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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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.
사키 내놔 빨리. <laughs> 은지 정말 너무 슬펐어.
아니, 그게 아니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 해.
아니, 아니, 진짜 해보자, 해보자.
싫어.
한번 해봐. 말을 좀 저도 잘했어, 너무 잘했어.
신나서 그래.
그 공간. 아, 하고 싶은 대로 해.
아.
하고 싶은.
서운해. 내려가왔는데 오빠 왜 얘기를 안 해주고 그냥 계속 놀기만 해.
왜?
오빠.
왜?
은지한테 너무 차가워. 좀 서운하다, 오빠.
아니, 죄송해요.
오빠, 은지가 싫어? 말하면 뭐해요? 어차피 점심 먹을 사이도 아니잖아요, 우리는.
울지 마. 괜찮아. 알겠어. 귀여워요.
검정색.
순이네 미용실. <laughs> 왜 이렇게 찌뿌둥해요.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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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요.
순이네 미용실에 머리도 하나 못 해주는 바보 멍청이야, 나.
다시 한번 해볼래? 내가 한번 해볼까요?
나 죽을 거야.
아, 죽지 마. 백이야.
잊고 지고 지고 지우고.